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칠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박병석 국회의장한테 공수처장 후보자 추천 요청을 했습니다. 이거 공식적으로 제기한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작년에 공수처 설치법이 패스트트랙에 의해서 국회를 통과했죠. 그거에 따르면, 아, 통과한 거는 올해 일월 십사일입니다. 그래서 일월 십사일부터 발효돼서 육 개월이 지난 다음에 공수처가 출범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칠월 십오일에 출범해야 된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공수처장을 빨리 추천해달라, 이렇게 지금 박병석 국회의장한테 얘기를 한 것인데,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칠월 십오일 공수처 출범은 물 건너갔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칠월 십오일 날 출범할 수 있도록 협조해달라, 이런 식으로 국회에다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럼 과연 가능할까? 제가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저는 이미 늦었다고 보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럼 문재인 대통령은 왜 이랬을까? 그거는 최대한 빨리 공수처를 출범시키기 위해서 야당을 압박하는 것이다, 아, 이렇게 얘기했고요. 근데 제가 제목에 공수처의 새로운 전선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이 공수처의 새로운 전선은 바로 그 문제가 아니고 지금 여당에서 제기하고 있는 그 이 공수처장을 만약에 공수처장 추천이 늦어지고 있다면, 그렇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새로운 운영규칙, 이게 아무리 봐도 수상하다, 어, 이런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자, 우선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회는 일곱 명으로 구성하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 그 일곱 명은 법무부 장관, 법원행정처장, 대한변협회장 이렇게 세 명, 그 다음에 교섭단체, 대통령이 속한, 속한 교섭단체, 지금 민주당이죠. 민주당에서 두 명, 그 다음에 대통령이 속한, 속한 교섭단체가 아닌 교섭단체에서 두 명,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사 일오 총선 결과 국회외 교섭단체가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공수처법을 만들 때 민주당은 이십 대 국회 기준으로 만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생각이 좀 짧았죠. 어, 그래서 그때는 교섭단체가 세 개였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면 미래통합당 하나, 민주당 하나, 그 다음에 민생당이 있었습니다. 민생당은 사 플러스 일 체제 작년에 그 구성원이기 때문에 여당에 가깝죠. 그러니까 아, 일곱, 일곱 명의 후보 추천위원 중 여섯 명 정도를 우리가 확보할 수 있다. 미래통합당 한 명을 빼면, 이렇게 아마 생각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 맘대로 공수처장을 임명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고요. 그에 따랐는데, 그에 따라서 법안을 그렇게 만들어서 통과를 시켜놨는데, 사 일오 총선에서 비록 민주당이 백칠십칠 석을 민주당 계열이 가져갔고, 거기에 뭐 정의당까지 포함하면 백구십삼 석, 거기다 열린민주당까지 포함하면 백구십육 석, 뭐 이렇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신의 한 수를 만들어준 것이 있습니다. 바로 교섭단체를 두 개만 만들어준 겁니다. 민주당과 미래통합당만. 그렇게 되면 미, 미래통합당에서 두 명의 추천위원을 내정할 수 있도록 돼 있죠. 그러면은 두 명이면 일곱 명 중에 두 명이 미래통합당 추천위원입니다. 그러면 이 추천위원회는요, 일곱 명 중에 여섯 명의 동의를 받아야 공수처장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갖고 두 명을 추천해서 그 중에 한 명을 대통령이 그 지명하도록 돼 있는데, 자, 그러면 결국은 비토권, 비토 파워를 민주당이 아니라 미래통합당이 가지고 있는 셈이다. 그러니까 미래통합당이 임명한 두 명 중에 한 명이 만약에 민주당 쪽에 손을 들어주지 않으면, 그러면 민주당 마음대로 공수처장 후보를 추천할 수가 없는 것이 되는 것이죠. 지금 민주당 일각에서는 자, 뭐 판사 출신이라고는 하지만 뭐 이광범 변호사 잘 아시죠? 이 사람은 우리법연구회 출신입니다. 미래통합당이 이 우리법연구회 출신을 공수처장 후보로 추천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정당문 닫아야죠. 어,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보건대는 민주당과 청와대 사람들이 헛물 캐는 것이다. 그 다음에 민변 출신의 또 백승헌 변호사, 뭐 김진국 감사원 감사위원, 뭐 김남준 변호사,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지금 물망에 오르는데 이게 다 민변 출신들입니다. 민변 참여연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 이 정권과 운명을 같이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외부의 평가가 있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을 공수처장 후보로 공수처장을 만든다고요? 그러면 미래통합당은 아마 문 닫아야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절대 안 될 것이다. 미래통합당 입장에서 본다면. 어. 왜냐면 미래통합당이 동의를 해야 되니까. 미래통합당이 후보를 두 명을 추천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미래통합당의 입장을 배신하지 않는 한 불가능한 것이다. 배신할 가능성? 뭐 저는 없다고 봅니다. 아무리 미래통합당이 엉터리 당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지라도 그런 일은 없겠죠. 설마. 그렇다면 아주 중립적인 사람, 미래통합당도 동의하고 민주당도 동의할 수 있는 사람이 공수처장이 되지 않으면 대통령한테 후보 추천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과거에 유튜브를 하는 과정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공수처법 아마 이번 총선 결과를 보고서 공수처법을 우리가 왜 저렇게 만들었는고 하는 땅을 칠 것이다. 그래서 여러 가지 꼼수를 동원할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해드렸는데 그 꼼수 중에 하나가 바로 공수처법을 바꿔서 아예 야당목 그 추천위원 두 명 이것을 뭐 하나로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강행 통과시키려고 할 것이다. 그럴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그 예상과 엇비슷한 의심스러운 상황이 드디어 발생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바로 그래서 새로운 전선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자, 그 국회의장은, 국회의장은 각 교섭단체의 기가, 기한을 정해서 의원 추천을 요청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정해진 기간까지 추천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의장이 교섭단체를 지정해서 의원 추천을 요청할 수 있다. 이런 공수처 추천위원회 운영규칙, 이런 거를 만들자는 겁니다. 지금 그 운영규칙 이 조 삼 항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장이 교섭단체에 언제까지 추천, 어, 추천을 해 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만약 이 추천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그러면 교섭단체를 지정해서, 그러니까 이건 국회의장 맘대로입니다. 국회의장이 지금 교섭단체가 두 개밖에 없죠. 민주당, 미래통합당인데 추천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미래통합당이 영, 아, 추천을 안 한다 그러면은 미래통합당 몫을 교섭단체를 지정하니까, 아, 그러면 안 하세요? 안 하면 예를 들어서 오늘이 이십칠 일입니다. 그래서 칠월 삼 일까지 추천해 주세요 그랬는데 추천을 안 한다? 그러면 민주당이라는 교섭단체에다가 그걸 지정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운영규칙이. 그런 규칙을 지금 만들어 놓은 겁니다. 만들어 놓고 이 운영규칙안을 통과시키자, 지금 이렇게 민주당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인데, 당연히 통합당으로서는 결국 야당목 추천권을 빼앗자 여당이, 이런 것이다 이렇게 반발을 하고 있죠. 이 운영규칙안이 통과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거는 저는 당연히 지금 아무리 뭐라고 그래도 이 운영규칙안에 따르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제가 해석을 해도 이것은 아니 교섭단체를 지정할 수 있는 권한이 국회의장한테 있기 때문에 박병석 국회의장이 미래통합당 교섭단체가 지정을 안 한다 그 기한까지, 그러면 미래통합당에 다시 언제까지 하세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또 안 한다, 그 또 기한을 넘겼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민주당에 아 그럼 민주당이 추천해 주세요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명분을 쌓고 그 규정이 지금 공직자 공수처장 추천위원회 운영규칙안 이 조 삼 항이다. 누가 봐도 이렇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 그 야당, 여당 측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거는요, 그러면 여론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아니 언제 민주당이 뭐 그렇게 여론 의식해서 하는 거 보셨습니까? 공수처를 대통령이 빨리 칠월 십오일까지 출범시키라고 했고, 그러니까 지금 서둘러서 바늘을 허리에 매서 쓰겠다 지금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충분히 이를 가능성이 있다. 미래통합당의 의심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러면 이에 대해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우선 이런 운영규칙안 이 조 삼 항이 저는 공수처법에 위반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운영규칙 가는 것은 법률, 법률보다 하위에 있는 법령입니다. 대통령령이나 뭐 이런 것들이죠. 대통령령이나 규칙이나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소위 법령에서 위임한 범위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법령에 보면 대통령이 속한 교섭단체에서 두 명, 그리고 그 교섭단체가 아닌 교섭단체에서 두 명, 이렇게만 돼 있습니다. 만약에 정말 민주당이 이렇게 운영규칙안 이 조 삼 항에 있는 것과 같은 조항을 만들려고 한다면 제가 보기엔 법을 개정해야 되는 것이지, 운영규칙에 공수처법에는 있지도 않은 범위를 훨씬 뛰어넘는 운영규칙에 이런 걸 넣은다? 이거는 그 상위법 위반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거는 이제 뭐 헌법재판소를 가든가 뭐 아니면 하여튼 새로운 법률투쟁 대상이 됩니다. 우선 객관적으로 보면 위법한 행위고요, 이런 것 자체가. 근데 지금 어 민주당에서도 아 그거는 있을 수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김영진 원내수석 부대표가 야당 추천권을 여당이 가져오는 것은 법적으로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은 의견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미래통합당이 정말 추천을 하지 않는다, 이런 상황이 돼버리면 아마 국회의장이 이렇게 할 가능성, 그 근거 규정을 지금 운영규칙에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 것인데, 제가 보기엔 명백히 위법이고 지금 민주당에서도 위법이다, 이렇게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법, 그 규칙을 그렇게 만들어 놓는 순간 그렇게 해석할 소지가 굉장히 많다. 또 압박용도 된다, 미래통합당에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최초부터 칠월 십오일 날 공수처 출범하는 건 불가능하다. 제가 보기에 지금 이 상황에서도 불가능합니다. 아니 추천위원회 구성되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그리고 만약에 추천위원으로 해서 공수처장 후보로 민주당이 이광범, 뭐 백승헌, 뭐 이런 사람들 만약 추천했다고 해보십시오. 이걸 미래통합당이 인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이걸 된다 안 된다 가지고 또 상당한 기한이 흐르고요. 우선 국회 내에서 이 공, 공수처, 공수처가 칠월 십오일 날 출범하기 위해서는 관련 법률이 있습니다. 뭐 인사청문회법, 국회법 뭐 이런 것도 세 개 법률을 통과시켜야 되는데, 그거 칠월 사일까지인데 지금 칠월 사일까지 추경 문제 가지고서도 날리고 원구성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그 법을 어떻게 처리하죠? 그 법 칠월 아마 이번 임시국회 내에 처리 못할 거요? 어? 그럼 그것도 또 날치기 하나요? 운영규칙도 날치기 하고요? 불가능할 겁니다. 제가 보기엔 불가능할 거고, 설령 그 법안이 칠월 그 사일까지 통과된다고 할지라도 또 공수처장 후보 추천의원을 전부 다 추천을 받아서 야당이 그러면은 원구성 자체에 동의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 추천의원 이건 턱도 없는 얘기죠. 추천의원 구성 거기 동의 안 하죠, 당연히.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이것도 단독 강행하느냐?
아, 글쎄요. 단독 강행할 수 있을까요? 공수처법에 엄연히 야당 추천위원 두 명이 있어야 하는데 저는 불가능할 거로 봅니다. 그건 정말 그게 가능하다라고 얘기한다면 미래통합당이 우리 당은 문을 닫는다는 각오로 투쟁을 해야 된다. 그리고 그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 저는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어, 물론 미래통합당의 투쟁력이 뭐 어, 기대에 못 미치는 경우가 태반이었습니다만은 적어도 이 공수처장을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여서 임명한다? 만약에 그런 것을 허용했다, 미래통합당이. 그러면 곧바로 아마 야당 지지자들로부터 미래통합당 문 닫아라 하는 얘기가 나올 것입니다. 그걸 뻔히 알고 있는 미래통합당이 이것만큼은 어떤 식으로든 저는 저지할 수 있을 것이다. 몸을 던져서라도 저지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지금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박병석 국회의장한테 뭐 칠월 십오일에 출범할 수 있도록 협조해두고 공수처장 빨리 추천해달라 어쩌고 하는 것은 제가 보건대는 칠월 십오일까지는 안 되더라도 여하튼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공수처를 출범시켜야 되겠다 하는 의지의 표시로 보이고요. 그리고 야당 압박용으로 보이는데 아마 미래통합당 절대 여기에 응하지 않을 것이고요. 지금 현재 이 방식대로 뭐 공수처 출범 불가능하죠. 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미래통합당이 이 부분과 관련해서도 원구성도 물론 이제 빨리 어떻게든 그 뭐 합의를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정말 민주당이 공수처를 제때 또는 가까운 시일 내에 출범시키기를 원한다면 저는 그러지도 않을 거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야당에서, 야당에서 동의하는 공수처장 아마 민주당은 바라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도 내심 지금 아마 발등에 불이 떨어졌을 겁니다. 어떻게 하면 공수, 우리 편의 공수처장을 그 임명을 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견제할 것인가, 이 부분에 지금 굉장히 신경을 그 곤두세우고 있을 텐데 지금대로라면 그 가능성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아이디어를 내려고 하는 것이 바로 공수처장 이 운영규칙, 공수처 추천위 운영규칙안 이조 삼항 이런 이제 그 꼼수, 꼼수 규칙이 될 텐데, 이런 규칙을 하여튼 의심스럽고 전부 수상한 것은 미래통합당이 막아야 되겠죠. 그리고 이것은 제가 보기에는 위법으로 보이는데 이런 것도 미래통합당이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될 책무가 미래통합당한테 새롭게 생겼다. 그래서 제가 새로운 전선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